If I open up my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See the sky. See the sky. Watch
안녕하세요. 김포 복덕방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하는 부동산 매물은 한강 신도시에 위치하는 상가임대 부동산입니다. 깔끔하고 아담하고 이쁜 브런치 카페 매장입니다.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면서 카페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편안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연출하여 카페를 운영하실 분들에게 추천하는 매장입니다. 카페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앤틱하고 아기자기한 느낌을 받는 브런치 카페이고, 건물 후면에는 공원을 조성하고 있으며 폴딩도어를 설치하여 필요에 따라 개방이 가능하고 야외 테이블도 배치하여 야외에서 커피를 드실 수 있는 공간도 있는 카페입니다. 김포 카페 상가임대 매물은 한강 신도시에 건축된 상가주택 1층에 배치된 상가로서 2015년 10월에 준공을 받은 건물이고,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된 건물입니다. 매장으로 사용 중인 1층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 일반음식점으로 등록이 된 상가입니다. 건축물 대장에 등록된 매장의 면적은 42평이고, 기존의 브런치 카페로 영업 중인 매장으로 기존 시설물을 인수하는 조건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관리 상태가 양호하고요. 이 정도 인테리어 공사를 하려면 꽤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데 양도인께서 초기 시설 투자 금액 대비 절반 정도에 넘기는 금액이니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소개하는 매장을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임대차 계약 및 시설물 양도 양수 관련하여 보증금과 임대료, 시설 권리금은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고요. 말로 떠드는 것보다 조용히 영상으로 카페를 구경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신 브런치 카페가 마음에 들어서 이런 카페를 운영하기 위하여 상가를 찾고 계시는 분께서는 얼른 김포 복덕방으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공부상 내용과 거래 조건은 유튜브 화면 좌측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과 소개하는 부동산을 둘러보실 분께서는 김포 복덕방으로 문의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